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한복판 탑라운지의 통유리창 너머로 한강 야경이 물결처럼 반짝였다. 이천이십오 년을 코앞에 둔 늦가을 저녁, 방송 스포츠 아이티 스타트업 대표들이 뒤섞여 네트워킹을 즐기던 바로 그 현장에서 제이티비씨의 아버지로 불렸던 장시원 피디가 예상치 못한 한마디로 분위기를 얼려버렸다. 이제 공은 법정으로 넘어갔습니다. 내년 개막전은 재판정이 될 거예요. 와인잔 사이로 번진 침묵은 곧 모바일 알림창을 통해 전국으로 확산됐다. 불꽃야구 vs 최강야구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찍는 데 걸린 시간은 단 칠 분. 모두가 알고 싶어 했다. 도대체 누가 홈팀이고 누가 원정팀인가? 사실 갈등의 씨앗은 이천이십이 년 첫 방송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은퇴 선수들이 모여 가상의 프로 십일 구단을 꾸려 실제 독립리그 대학 실업 강팀과 겨루는 포맷은 신선했다. 경기 당일 오전에 공개되는 라인업 카드, 과거 명장면을 반전 편집해 삽입한 다큐텔링 기법, 그리고 주간 전력 분석회의 같은 리얼 회의 신의 삽입은 관객을 선수단 프런트로 흡수시켰다. 시즌 삼까지 평균 시청률 사 퍼센트, 케이블 스포츠 예능으로선 경이적 수치였다. 현장 구단주들은 이 프로그램 때문에 실제 스카우트, 동선까지 흔들렸다고 고백했다. 그러나 성공의 상승 곡선이 정점을 찍을 즈음 제작비 정산표에서도 그래프가 비정상적으로 솟구쳤다. 제이티비씨 재무팀이 발견한 씨지 장비 렌털비 과다 청구 항목, 해외 전지훈련 촬영비 추가 정산 항목이 발단이었다. 제이티비씨는 스튜디오 시원, 장 피디 개인법인에 소명 요구 공문을 발송했고 그 과정에서 시즌 사부턴 내부 제작팀으로 교체한다는 통보까지 덧붙였다. 장 피디는 이를 창작자 목을 잘라 콘텐츠만 갈아 끼우려는 처사라 규정했다. 그리고 반년 뒤 그는 유튜브에 첫 화를 기습 업로드했다. 프로야구 레전드 플러스 현역 강속구 fireballer 플러스 독립리그 오타쿠가 뒤섞인 드림팀이 대학 최강 투수와 맞붙는다는 콘셉트였다. 썸네일 문구는 "새판 깐다. 진짜는 지금부터." 조회수는 하루 만에 이백만 회. 하지만 댓글창에는 덜굴만 바뀐 최강야구, 제이티비씨 판박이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곧이어 제이티비씨는 저작권 플러스 업무상 배임 혐의로 형사 고소장을 접수하면서 일에서 오화를 전부 블라인드 처리하겠다는 유튜브 티앤에스 통보 메일을 받아냈다. 영상이 끊기자 장 피디 측은 곧바로 에스비에스 플러스와 손을 맞잡고 케이블 오티티 동시 송출 카드를 꺼냈다. 업계는 야구판 푸에도 아니고 예능판 보상선수제냐라며 술렁였다. 사건의 본질은 아이디어와 표현의 경계선이다. 대한민국 저작권법은 아이디어 자체가 아니라 구체적 표현만 보호하지만 법원이 포맷을 단순 아이디어로 치부할지는 미지수다.
전문가들은 네 가지 쟁점을 주목한다. 첫째, 전직 선수 플러스 새 팀 창단이라는 구조가 과연 독창적이냐. 둘째, 경기 흐름보다 심리전, 벤치토크를 드라마처럼 편집한 방식이 특징적이냐. 셋째, 경기 중 마이크업, 헬멧캠 등 장비 세팅이 동일하냐. 넷째, 시즌제 스토리라인, 선수 에프에이, 교체 드래프트 자체가 동일하냐. 만약 네 요소 중 두 개 이상이 실질적 유사성으로 인정되면 불꽃야구의 아웃 선언은 불가피하다. 하지만 장 피디는 역공 카드를 꺼냈다. 제이티비씨는 투자만 했을 뿐 기획 노트, rulebook, lookbook 모두 내가 작성했다. 시즌 삼 엔딩 크레딧에도 format by 창 에스원이 명시돼 있다. 그는 케이비오 실무진, 스포츠 테크 업체, 메이저리그 분석관과 나눈 이메일 미팅 로그를 증거로 제출했다. 반면 제이티비씨는 별도 포맷 계약 불체결 사실을 들이민다. 시청각 저작물 납품 계약서 삼 조 일 항 본 계약으로 제작된 프로그램 및 관련 이 차 저작물의 일체 권리는 제이티비씨에 귀속된다는 장 피디도 날인했다는 것이다. 판결 결과는 방송계 생태계를 송두리째 흔들 전망이다. 만약 법원이 제이티비씨 손을 들어주면 외주 피디들이 퇴사 후 유사 포맷을 만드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진다. 반대로 장 피디가 승소하면 K포맷 스타 피디들의 민하우스 족쇄가 풀리며 제작사 독립러시가 가속화될 것이다. 이미 시사 교양 장르에서는 나영석 사단 김태호 유니버스가 유튜브 오태에서 성공적으로 둥지를 틀었다. 다만 그들은 유사 포맷 셀프 복붙 대신 완전히 새 장르를 개척했다는 점이 장 피디와 다르다. 팬덤도 둘로 갈라졌다. 최강파 시청자 게시판에는 제이티비씨가 육성했고 시청률도 제이티비씨로 올렸는데 떠나면서 포맷까지 챙겨가면 배신이라는 글이 줄을 섰다. 반면 불꽃단 온라인 카페에는 청와대 국민청원 링크가 도배됐다. 창작자 노동 착취 그만. 방송사는 유통사일 뿐이라는 구호가 해시태그로 변주됐다. 심지어 메이저리그 구단 공식 한글 트위터 계정까지 K-베이스볼 콘텐츠의 글로벌 확장을 막지 말라고 가세 해외 팬의 관심까지 끌어냈다. 법정 공방이 길어지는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였다. 오티티 플랫폼 A는 장 피디에게 재탄생 프로그램 대신 팔 케이 실시간 야구 다큐 시리즈 제안을 던졌다. 제이티비씨 역시 내부 인력 중심으로 리부트판 최강야구 pre-production을 가동하며 케이비오 출신 여자 코치진 인공지능 전략실을 스핀오프 카드로 띄웠다. 누가 먼저 론칭하든 내년 봄 야구 시즌이 시작되면 양측은 흥행 법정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야 한다.
무엇보다 구심점은 선수들이다. 두 프로그램 모두 베테랑 야구인들이 주인공인데 현장에선 선수들이야말로 콘텐츠 진정성의 핵심 자산이라는 우려가 크다. 장 피디는 고민 끝에 불꽃야구 선수단에게 디터널 로스터 계약을 제시했다. 계약서를 살펴본 한 중계권 전문 변호사는 프로스포츠 에이전시 계약보다도 촘촘하다. 프로그램 폐지 후 삼 년간 캐릭터권 굿즈 수익 공유 조항을 넣었더라라며 혀를 내둘렀다. 제이티비씨도 가만있지 않았다. 최강 길드라는 멤버십을 신설해 기존 출연진에게 아카데미 코치 해설 패키지까지 묶은 복합 계약을 내밀었다. 이 같은 치열한 스카우트 전쟁은 곧 방송가 인재시장을 흔들었다. 예능 작가부터 중계 카메라 감독, 데이터 분석가, 심지어 라커룸 매니저까지 몸값이 수직 상승했다. 한 대학 방송영상학과는 포맷 저작권과 크리에이터 윤리학 과목을 신설했고, 모로펌은 렌터스포츠 크로스보더팀을 신설해 피디 스트리머 구단주 컨설팅을 표방했다. 그렇다면 정작 당사자 장시원 피디와 제이티비씨 경영진은 무슨 생각일까? 장 피디는 최근 팟캐스트에서 이렇게 말했다. 야구는 구 회까지 끝이 아닙니다. 연장 십이 회, 승부치기까지 가야 진짜 승부예요. 이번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면 제이티비씨 총괄 씨피는 사내 타운 hall 미팅에서 우리는 홈런왕 한 명이 아니라 일군 전체를 키우는 시스템을 지켜야 한다. 피디 개인 브랜드가 회사를 삼키는 건 건강하지 않다고 못 박았다. 결국 이야기는 콘텐츠 제작의 주도권을 둘러싸고 반복해온 오래된 싸움이다. 과거에는 지상파 삼 사 안에서 기획 제작 편성까지 싹 다 처리했지만 스트리밍 시대 이후 외주 독립 피디 스튜디오 체제는 더 이상 종속 변수가 아니다. 자본을 대는 자와 아이디어를 짜내는 자가 결별할 때 누가 아이피를 움켜쥐느냐가 곧 산업 룰이다. 이번 사건이 그 rulebook을 다시 쓰게 될지 아니면 표절 vs 창작 프레임 속 소모전으로 끝날지는 법원의 판결이 가른다. 어느 쪽이 이기든 대중은 이미 판정단이 됐다. 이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건 누가 원조냐가 아니라 어떤 경기가 더 재미있냐다. 공 하나가 스트라이크 존 끝자락을 스치듯 법리와 윤리는 종종 종이 한 장 차이다. 하지만 관객의 심장은 진심의 속도를 정확히 체감한다. 홈런 타구가 야간 조명을 뚫고 날아가는 순간 공이 담장을 넘기 전 이미 함성이 먼저 터지듯 프로그램의 진정성은 자막이 나오기 전 시청자의 마음을 먼저 움직인다.
아마 내년 서울고등법원 민사 삼십일 부의 최종 판결문이 낭독될 즈음 잠실 구장 야외 전광판 어딘가에서는 또 다른 예능 포맷의 티저 영상이 재생될지 모른다. 레전드와 루키가 버무려지고 브이알 백넷 카메라가 투구 궤적을 실시간으로 시청자 스마트폰에 전송한다. 그리고 영상 맨 마지막, 햇빛처럼 번지는 한 문장. 우리는 아직 구 회 말 이 아웃에 서 있다가 뜰지도 모른다. 그때야말로 우리는 묻게 될 것이다. 과연 진짜 주인공은 누구였을까? 포맷을 설계한 피디인가? 자본을 댄 방송사인가? 아니면 밤새 몽타주를 꿰맨 편집기사와 모든 구질에 맞춰 글러브를 내민 포수, 그리고 재택근무 중에도 알람이 울리면 즉시 조회수 한 표를 보태는 시청자인가? 혹은 사각형 그라운드 안에서 묵묵히 땀 흘린 은퇴 선수들이었을까? 세상 모든 야구장이 그러하듯 답은 한 사람의 손에만 들려있지 않다. 스트라이크, 볼, 아웃, 세이프, 심판의 손짓이 아무리 명확해도 관객의 환호와 야유는 늘 동시에 터져 나온다. 그 틈에서 야구는 또 다른 드라마를 쓰고 예능은 그것을 다시 편집한다. 장시원과 제이티비씨, 불꽃야구와 최강야구, 승패를 가를 사이렌이 울리기 전까지 우리는 스코어보드 너머 깜빡이는 두 글자를 지켜볼 뿐이다. 플레이.